비가 쪼락쪼락 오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인데 청춘 남녀가 잠 좀 재워주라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단칸방이라 같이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얘들도 여섯이나 되고 어찌게 잠을 못 자요. 그러니까 다른 집에 가봐야겠다. 비 속에 어떻게 가요? 그냥 마구간에서라도 좀 자게 해주세요. 아이고, 손님을 마구간에 재워도 되나? 그러면서 말은 저쪽으로 옮기고 거기다가 지푸라기를 막 해주면서 별수 없이 여기서 주무세요. 그리고 주인은 들어가고 원매 청춘 남녀가 딱 누웠는데 등바닥에 아주 척척하니 죽겠는 거야. 그러니까 딱 섰어. 그래 눈이 띠리리 마주쳤네. 그러니까 서서 쭉쭉쭉쭉쭉 한 거야. 근데 그때 딱 남편이 화장실 가다가 그거를 봤어. 뭐네? 요새 신식은 서서 온갑소. 그러고는 오줌을 싸고 집으로 불이 나게 방으로 들어가. 어이 어이 어이, 요새는 다 서서 온갑소. 우리도 신식으로 다고 한번 해볼게 이러고 아들이 그래서 무엇을 한가 이러고 또 내다보고 있는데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쭉쭉쭉쭉쭉쭉 그래서 벼락박에 세워갖고 막 이렇게 했는데, 아이고 옛날에는 집 욱에다가 천정 욱에다 메주를 다 달아놨잖아. 근데 그 메주가 처음에는 딱 만들었는데 지푸라기에 딱 맞춰서 되지만 이게 말르면 어떻게 돼? 사이가 요만큼 비어. 근데 이제 다 말라가는 판에 쭉쭉쭉쭉쭉쭉 이래. 아이고 이거 이래갖고 메주에다가 대극발을 탁 쳤더니 메주가 이 지푸라기에서 턱 튀어나와서 뭐단가 보는 아들 대글박을 팍 때려. 그러니까 이 아들이 빨떡 일어나더만 뭐랜 줄 아냐? 원매 원매 구식도 좋드만 신식으로 하다가 아들 잡네.